오 년 전 부모님의 이혼 후 할머니와 단둘이 사는 열네 살 수연이. 유일한 버팀목인 할머니는 척추 디스크로 고통을 호소하다가 몇 년 전부터는 희귀병으로 인해 점점 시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오늘도 수연이가 가장 좋아하는 김치찌개를 끓입니다. 누구보다 맛있게 먹는 수연이. 사실 수연이는 김치찌개가 너무도 싫습니다. 하지만 맛없다고 싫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할머니가 가끔씩 일을 하시러 나가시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시고 계세요. 우리 가족 어려운 거 다 아는데 반찬 투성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미안해서 우시는 할머니 눈물도 보기 싫거든요.
따뜻한 하루는 도시락을 부탁해 캠페인을 통해 정기적으로 저소득 취약계층의 아이들과 독거 어르신들에게 사랑의 도시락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봉사자들이 정성껏 만든 엄마표 도시락은 인스턴트 음식으로 저녁을 해결하는 아이들에게 그 어떤 것보다 특별한 선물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든 시기이지만 소득이 줄거나 일자리를 잃은 저소득 취약계층 가정은 더욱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밥 먹는 것만큼은 힘들어하지 않도록, 재정 부족으로 도시락 캠페인이 중단되지 않도록 여러분이 따뜻한 사랑을 전해주세요. 우리의 작은 나눔이 아이들에게 평범한 일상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